자, 오늘은 레온하르트 오일러의 삼각형의 오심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오심에는 외심, 내심, 무게중심, 수심, 방심이 있습니다. 먼저 삼각형의 외심. 자, 삼각형의 외심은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으로 작도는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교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이 세 직선이 수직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이 점을 O라 하고 이 점이 외심인데, 자, 외접원의 중심이 되려면 이 외심으로부터 꼭지점에 이르는 길이가 에이오, 비오, 씨오가 같아야 되는데 이 에이오, 비오, 씨오가 같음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D, E, F라고 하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므로 자, 이렇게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다. 자, 삼각형 에이디오와 삼각형 비디오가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므로 자, 에이오의 길이와 비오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삼각형 비이오와 삼각형 씨이오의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비오의 길이와 씨오의 길이가 같아. 자, 따라서 에이오, 비오, 씨오의 길이가 같으므로 자, 네, 외접원의 반지름임을 알 수 있고 에이오, 비오, 씨오가 외접원의 반지름임을 알 수 있고, 자, 이 반지름 O를 중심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오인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이 원은 외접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삼각형이 이 원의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삼각형은 내접 삼각형이라고 하고 이 원을 외접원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내심. 자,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으로 작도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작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I라고 하면 이 I가 내심이다. 자, 그렇다면 이 안에 내접원의 중심인 I를 중심으로 원을, 내접원을 그릴 수 있으므로 이 중심으로부터 변까지의 길이가 같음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D, E, F라고 하면, 자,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라고 했으므로 이렇게 각이 같음을 알 수 있어요. 삼각형 A, D, I와 삼각형 A, F, I가 빗변의 길이가 같고 직각이 서로 같고, 자, 각이 같으므로 R, H, A 합동이다. 따라서 I D, I F의 길이가 같다. 또 삼각형 B D I와 삼각형 B E I가 R H A 합동이므로 I D, I E의 길이가 같다. 자, 따라서 I D, I E, I F의 길이가 같으므로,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다라고 알 수 있고 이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다. 그래서 이 원은 삼각형 안에 접하는 원이므로 내접원이고 이 삼각형은 이 내접원의 중심에서 보면 내접 삼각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게중심이란 세 중선의 교점입니다. 자, 여기서 세 중선을 그려보면, 자, A에서 비씨의 중선, 자, B에서 에이씨의 중선, C에서 에이비의 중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이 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다 라고 하고 이 무게중심을 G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게중심의 성질, 자, 어, 무게중심의 성질은 에이지와 엠지의 길이의 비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여기서 엠엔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 같고 이 길이가 같으므로, 자, 삼각형 어, 엠씨엔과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 대일 닮음이므로, 자, 이 길이의 비가 이 대 일, 이 대 일임을 알 수 있다. 자, 따라서 여기에서 중요한 성질, 자, 꼭지점 A에서 무게중심까지, 무게중심에서 중선까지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다. 네 번째 오심, 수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란 수선의 교점입니다. 자, 수심은 예각, 직각, 둔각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각 삼각형에서 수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세 수선의 교점을, 자, 여기를 수심, 예각 삼각형에서는 수심이 안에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자, 직각 삼각형에서는 자, 이쪽에서 수, 수선을 그리면 자, 이 변이 될 것이고, 자, 이 꼭지점에서 수선을 그리면 이 변이 될 것이고, 자, 이 꼭지점에서 수선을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직각삼각형의 수심이 어디에 존재하냐면 네, 직각인 부분 꼭지점에서 존재하고 있죠. 자, 둔각삼각형에서 수심, 수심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점에서 수심을 그리려고 하니 자, 여기에 연장선이 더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주고 이렇게 수선을 내릴 수 있고, 자, 이 꼭지점에서 역시 수선을 그리려고 보니 자, 여기 연장선이 필요해요. 그래서 연장선을 더 그려주고 이렇게 수선을 그려줄 수 있고, 자, 이쪽 꼭지점에서 수선을 그려보면 자, 이쪽 변에다가 그려보니까 이쪽 점에서 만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둔각삼각형의 수심은 자, 외부에 존재한다. 자, 직각삼각형의 수심은 이 직각인 꼭지점 쪽에 존재한다. 자, 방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오심 중에 다섯 번째 방심. 방심은 한 내각의 이등분선과 두 외각의 이등분선으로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방심을 그려보도록 하면 어, 에이비의 연장선을 긋고 에이씨의 연장선을 긋는다. 그래서 각 A의 이등분선과 자, B 외각의 이등분선과 C 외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 자, 이 점을 D라고 하면 자, 이 점이 바로 방심이다. 자, 그렇다면 음, 방심으로부터 접선까지의 길이가 같아야 할 텐데 자, 그 길이가 같음에 대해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등분선이므로 각의 크기가 같고 이렇게 같고, 자, 여기 E, F, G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음, 비이디와 삼각형 비에프디는 빗변이 서로 공통이고 직각이고 한 내각의 크기가 같아요. 합동이죠. 알에이치에이 합동. 따라서 자, 디이와 디에프의 길이가 같다. 마찬가지로 삼각형 씨에프디와 삼각형 씨지디가 합동이다. 알에이치에이 합동. 따라서 여기서도 디에프와 디지의 길이가 같다. 그러므로 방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즉 디이, 디에프, 디지의 길이가 디이, 디에프, 디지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고, 자, 우리 여기에다가 음, 방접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접하는 원이 생길 거고, 이 원을 방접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방접원은 몇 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자, 맞아요. 세 개가 생겨요. 이쪽에도 존재할 것이고, 자, 이쪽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방접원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오일러 직선이란, 자, 오일러가 발견했는데요. 자, 모든 삼각형, 예각, 직각, 둔각 삼각형에서 음, 외심, 무게중심, 수심이 이렇게 한 직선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직각삼각형에서도 외심, 무게중심, 수심이 이렇게 한 직선에 존재한다. 자, 둔각삼각형 역시 자, 외심, 무게중심, 수심이 이렇게 한 직선에 존재한다. 자, 이게 바로 오일러 직선이고, 자, 이 삼각형이 좀 더 특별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면 어, 외심, 내심, 무게중심, 수심 네 개의 점이 한 직선에 존재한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음, 삼각형의 오심 잘 기억해 두세요. 감사합니다.